2024년 11월 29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꼭 났을 것 같은데 오늘은 준비한 영상 짧게 보고 끝내겠습니다. 일주일의 마지막이자 토요일, 일요일 지난 내일이 11월 <clears throat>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되면 12월 2일이고 마지막 한 달이 남습니다. 혁신이 두려우면 위기가 되고 혁신을 맞이하면 기회가 된다. 우리가 PC, 스마트폰, AI 시대로 오는 과정에 PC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고 핸드폰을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중요하고 AI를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AI, AI, AI 100번 읊조린다고 해서 돈이 되는 거 아닙니다. 나와 AI는 무슨 관계 있냐. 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트 한 사람 100명 중에 99명이 망했습니다. 주식하면 망한다 이런 말 무수히 들었습니다. 코인 하면 망한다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코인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 비트코인 1억 3,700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1억 3천이 아니라 13억 간다, 4억 간다 갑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 그렇다면 0.001개, 0.002개 이것을 우리가 사서 모아가는 돈은 공부하지 않고는 돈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금리 시대 고물가로 돈을 그대로 장롱 속에 넣어놓으면 10년 뒤에는 쓰레기가 되어버립니다. 장문정이라는 사람이 15년 전에 한마디면 충분하다. 팔지 말라 사게 하라. 이 유명한 책이 있어요. 팔지 말라 사게 하라. 한눈 팔지 말라. 그럼 이제 한눈 팔지 말라 이것은 세일이 아닙니다. Concentration, 집중해야 된다. 무엇에? 싸게 하라. 한눈 팔지 말고 싸게 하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이걸 통큰 마케팅이라고 하고, 통큰 마케팅은 수당을 많이 주는 것이 통큰 마케팅이 아니라 가격을 통 크게 내린 것을 통큰 마케팅이라고 한다. 이것은 시장의 제1법칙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생각의 비밀, Thought become things. 생각이 사물이 된다. 우리가 텔레비전이 금성, 이코노미 해가지고 그 문까지 만들어진 텔레비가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평면으로 되어 있고 화면이 커지고 집이 영화관이 되는 이 세상이 됐어요. 이 속에서 나는 매일 100번씩 100일간 무엇을 상상하고 무엇을 쓰고 무엇을 외칠 것이냐, 이것을 항상 고민했으면 좋겠다. 저는 15년 전에 인트로 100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Introduce 100. 이 단어를 내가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라 prosumer라는 단어가 있어요. Producer and consumer. 급기야는 prosumer는 첫 번째는 producer and consumer였는데 그 15년 전에 엘빈 토플러는 prosumer를 professional consumer, 똑똑한 소비자라고 명명합니다. 그러면 똑똑한 소비자는 나는 똑똑한 소비자인가? 이것을 나에게 항상 질문하고 살았으면 좋겠고, 이것을 저는 바꿨어요. Introsumer로. 소개하자 소비자, 소개하자 소비자. 그래서 TS 조조는 소비자 마케팅이에요. 대발이 소발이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대발이 소발이가 아니라 오직 소비자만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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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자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자. 이것이 TS 조조가 꿈꾸는 겁니다. 그래서 명명을 했습니다. 인트로 100이라고. 소개하자 100, 소개하자 물건 100, 소개하자 사람 100, 소개하자 펀드 100. 이 세 가지를 명명해서 프로젝트 하겠다. 소개하자 100명, 오직 회원. 그리고 이 소개할 때 원칙이 있습니다. 갑의 법칙.
제가 6개월 전에 왕총무한테 일주일 지나고 나서 제가 뭔 이야기를 했냐면, 누나는 을도 아니고 갑 중에 슈퍼갑이네, 슈퍼갑. 그래서 100일간 그 누구도 데리고 오지 마라. 데리고 오는 것 자체가 불법이다. 그 왕총무가 쌍재했을 때 어떤 아름다운 누님들은 왕총무한테 돈을 빌려주라고 해가지고 안 빌려주니까 욕을 해버리더라고. 얼마나 을로 살았으면 돈 빌려주라고 한 년이 미친년이지. 그래서 돈 빌려준다고 한 사람이 미친년이기 때문에 피지가 제1 상품인 거예요. 돈 빌려주라고 한 사람이 미안해야지. 돈 빌려주라고 안 빌려준 사람한테 욕하는 건 죽을 때까지 미련 없습니다. 그래서 100일간 그 누구도 만나지 마라. 계란을 식구들한테 전하지 말라. 그냥 유튜브 보고 공부해라. 그렇게 해갖고 6개월이 지난 겁니다. 오늘이 만 딱 6개월 되는 날입니다. 제가 다리 부러지고 퇴원했을 때, 그 토탈 스위스에 갔을 때 저한테 물 한 그릇 떠준 것이 인연이 돼. 지금 딱 오늘이 6개월 되는 날이에요. 나는 갑인가? 나는 을인가? 저는 여러분하고 한 가지는 다릅니다. 저는 돈 있든 없든 슈퍼 갑으로만 살았습니다. 슈퍼 갑으로만. 다음 주 초에 서울에 있는 대리점들 15명을 모시고 여기에서 오리 파티 and 빵 파티를 할 계획입니다. 그 15명만 초대해가지고 그 3층에는 공연장이 있고 여기에 유튜브 줌 라이브를 일주일에 2번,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은 그 여기에서 방송을 하려고, 그리고 미팅을 접견을 여기에서 할 계획입니다. 여기는 위치가 용인 고기동에 있는 3층짜리 베이커리입니다. 뚱뚱빵, 모든 빵은 뚱뚱빵이다.
밀가루는 탄수화물만 들어있는 뚱뚱당이, 뚱뚱 발호당이 되어 있고 설탕이 발호당이다. 그래서 지금 농경시대에 논에 밭에 가서 이럴 때는 탄수화물만 있어도 제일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 그리고 차량이 발전하지 않았을 때 제가 중학교 다닐 때 그 12km를 걸어서 학교를 갔습니다. 그때 걸어다닌 힘이 지금 존재하게 합니다. 제가 지금 끼찌찌리가 감기에 걸리면 일주일, 이주일, 한 달 걸려서 낫는 이런 거 보면 저는 찌질하고 정말 불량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감기에 낫는다고 많이 써봤는데 어제는 진짜 좋은 거 많이 먹었는데 오늘 목이 가더라고요. 근데 목이 든든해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 빵에는 글루텐의 문제, 모든 병의 근원입니다. 안고 있는 빵은 방부제 폭탄입니다. 그래서 효소가 들어있는 뚱뚱빵을 해체하는 프로젝트를 저희가 가져가려는 것이고, 우리 솔루션은 문화운동입니다. 단순히 콩나물 대가리 그리는 것이, 쌀 파는 것이 아니라, 달걀 파는 것이 아니라, 빵 파는 것이 아니라, 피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광미운동, 유정란운동, 효소빵운동, 피지 4.95 운동. 조만간 이 수수료는 내년 어느 날인가는 4.95가 아니라 4.5로 또 바뀔 겁니다. 또 이 새끼는 또 바꾸고 지랄이야 이것이 아니라 바꿔야 됩니다. 바꿔야 삽니다. 망하지 않는 창업, 오직 연결, 무자본 무재고, 오직 소비가 삶이다. 소비가 돈이다. 소개가 돈이다. 대리점이 돈이다. 조건은 오직 6명 이상 연결, 월 1회 소비, 이것으로 모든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TS조조입니다. 콜라보 쌍디, 콜라겐 펩타이드, 우리가 이것을 무수히 팔았답니다. 누군가는. 지금 절찬리에 팔리고 있고, 여기에 있는 먹어본 10만 명을 어떻게 이주할 것이냐, 이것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상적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시간 일정을 잡아야 한다. 할딱거리는 붕어에게는 물 한 모금이 최고이듯이 내가 망했을 때의 네트 2개, 3개, 10개, 5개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눈 팔지 말라, 사게 하라. 이건 돈이 없을 때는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짜 마케팅만이 여러분을 살릴 수 있습니다. 100일 동안 100명을 내 직대에 넣을 수 있는 마케팅은 공짜 아니면 10,000원짜리입니다. 100명을 넣어보면, 내 직대에 100명을 넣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100명을 넣을 수 있게 프로젝트화 한 것이고, 그래서 피지를 연결하라, 황미를 연결하라, 효소빵을 연결하라, 쌍디 네가 성형 미인이 되라. 그리고 유정란 운동, 김치, 치킨 <coughs> 이 솔루션으로 여러분이 부자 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